Bonjour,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기수, 서수, 하나, 둘, 셋, 넷, 1, 2, 3, 4. 이것을 우리는 기수라고 하는데요. 오늘 첫 시간은 기수를 배우고요. 다음 시간은 숫자의 두 번째 파트로 서수, 집합수, 분수를 차례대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랑스어 숫자가 좀 쉽진 않아서 여러분들 스펠링 조심하시고요. 1부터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은 하나일 때 꾸며주는 대상이 남자면 un, 여자면 une. 성수를 일치하셔야 돼요. 책 한 권, un livre. 꽃 한 송이, une fleur. 그러나 책 두 권, 꽃 두 송이부터는 deux. 자, 남자, 여자 상관없이 deux로 통합합니다. 복수부터는요, 성 중요하지 않아요. 자, 셋, trois, 넷, quatre, 다섯, cinq, six, sept, huit, neuf, dix. 자, 1부터 10까지 배웠는데요. 11부터는 또 새로운 단어들이 등장합니다. 한글처럼 11, 12 이런 컨셉이 아니에요. dix은 안 된다. 자, 11은 불어로 이제 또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1, 12, 13, 14, 15, 16. 여기서부터는 연산이 들어갑니다. dix-sept. Dix-sept는 아니에요. X가 뒤에 자음을 만나는데요. Dix, X의 스소리를 빼기로 했습니다. Dix-sept. 그리고 18은요, 연음을 합니다. 18. X가 모음이나 모음 아시나 모음으로 시작하는 알파벳 앞에서 Z 소리를 내는 경향이 있어서 여기서 18. 19는 X 다음에 자음이 왔지만 예외적으로 Z 소리를 내는 특이한 케이스. 그래서 19는 19. 발음에 주의하시고요. 20은 vingt입니다. 자, 그러면 21부터는 이제 연산이 들어갑니다. 20 그리고 하나, 그리고 해당하는 등위 접속사 et를 넣기로 약속을 했고요. Et 다음엔 연음하지 않습니다. vingt et un은 안 된다. 21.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20 and 1. 꾸며준 대상이 여자면 21. 그 다음은 짝대기 trait d'union 넣으시고 2, 23, 24 이런 식으로 25. 26은 뭐겠어요? 26, 27, 28, 29. 새로운 십진법 30. 그럼 31은 31, 32, 33, 34, 35, 36, 37, 38, 39. 그러면 41은 뭐겠습니까? 40, 41, 41. 42는 뭐겠어요? 앞에만 이제 넣으면 돼요. 42, 43, 44, 45, 46, 47, 48, 49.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십진법 50, 50, 60, 60, 70은 60 더하기 10입니다. 70. 그럼 71은 뭐겠습니까? 60 그리고 11이니까. 응용 버전 71. 60 그리고 11, 60 and 11, 71이 됩니다. 그러면 72는 뭐가 되겠습니까? 72, 72, 73, 74, 75, 76, 77, 78, 79. 자, 이제 80은요. 4 곱하기 20, 80, S 넣기로 했습니다. 배수가 들어갔네요. 4 twenties. 80을 프랑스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81은 81 하면 될 것 같지만 81부터는 또 L을 떼기로 해서요. 81. S는 81 때만 붙고요. 80 다음에 1짜리 군더더기 붙으면 다시 뺍니다. 81, 82, 83, 85, 4, 85, 86, 87, 88, 89, 90, 90이 됐죠. 100은 cent입니다. 100에 un은 붙이지 않아요. 그러면 300은 뭐겠습니까? 300, S 끝에 붙습니다. 하지만 뒤에 310 붙으면 S는 사라집니다. 자, 천 단위 mille. Mille은 불변이어서요. 복수여도 S는 붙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un mille은 허용하지 않아요. 1000에 1은 넣지 않습니다. 그러면 2000은 뭐겠어요? Deux mille. S 넣으시면 안 된다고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2023, en 2023 숫자. 오늘 배운 기수, 나이, 숫자, 뭐 여러 가지 날짜, 다양한 표현에서 쓰시면 됩니다.
1000 다음 동그라미 하나씩 붙이면서 우리 숫자 연습 더 해볼게요. 1000이 mille이면 만은 dix mille, 10만은 cent mille, 100만은 un million, 동그라미 6개 있는 애. Un 넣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million은 복수일 때 S 넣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500만은 뭐겠어요? 5 millions. Million에 S 붙었죠? 근데 500, 510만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5,1 million 여기다 S 붙입니다. 즉 510만은 뭐예요? 5.1 곱하기 100만이 되는 거죠? 점을 붙이지 않아요. 쉼표를 씁니다. 프랑스인들은. 그래서 5,1 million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소수점 컴마를 쓴다. 그 컴마는 virgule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Million 100만이고요. 1000만은 뭐겠습니까? Dix millions S 넣고요. 1억은 뭐겠어요? Cent millions. 1억이 cent millions이고요. 그러면 10억은 동그라미 9개 있는 10억은 un milliard. 그럼 100억은 뭐겠습니까? Dix milliards S 넣으시고요. 1000억은 cent milliards. 이런 식으로 숫자 동그라미 하나씩 넣으시면서 프랑스의 큰 숫자 기수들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랜덤으로 숫자를 한번 말해보고 오늘 기수편 여기까지 할게요. 999, 999. 자, 그러면 3억 해볼까요? 3억. 아까 억이 뭐라 그랬죠? 100 곱하기 100만? Cent million이었죠? 그러면 3억은 300 millions. 300 millions. 300 곱하기 100만이 3억인데요. 300 뒤에 뭐가 있으니까 여기 S는 떼도록 할게요. 그러면 90억은 뭘까요? 아까 10억을 배웠죠. 영어는 billion이 있다면 불어는 milliard. 그럼 9 곱하기 10억이니까 9 milliards S 넣으시고요. 자, 1부터 여러분이 프랑스 숫자 하나씩 하나씩 발음하면서 스펠링 적으면서 외우시면 자, 암기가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편은 서수로 찾아뵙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순서를 표현하는 서열을 나타내는 숫자를 서수라고 하고요. 이어서 집합수, 싸잡는 표현 있잖아요. 약 10여 개의, 수백만의, 그리고 분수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어떻게 표현할까? 다음 시간도 이어서 들어주세요. Merci, bonne journée. 좋은 하루 되십시오.